방송인 박수홍 씨와 그의 친형 부부 사이에서 벌어진 횡령 사건은 단순한 가족 간의 다툼을 넘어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긴 싸움이 이제는 마무리되기를 바랐지만 상황은 아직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최근 항소심에서 친형 부부에게 일 심보다 훨씬 무거운 형량이 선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대법원의 판단을 다시 한번 받아보겠다며 상고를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형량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상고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승소에 가까운 판결을 받아들고도 침묵을 지키고 있는 박수홍 씨의 심경은 어떤 상태일까요? 오늘은 이 사건의 항소심 결과와 상고의 법적 의미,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난 십구 일 서울고등법원에서 열린 항소심 선고 공판의 결과는 매우 단호했습니다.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친형 박모 씨에게 재판부는 징역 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일 심에서 선고받았던 이 년형에 비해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수치이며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가 있다는 이유로 법정 구속까지 집행되었습니다. 형수 이모 씨의 경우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일 심에서는 무죄 판결을 받았으나 이번 항소심에서는 일부 혐의가 유죄로 인정되면서 징역 일 년의 집행유예 이 년, 그리고 백이십 시간의 사회봉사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렇다면 항소심 재판부가 일 심보다 더 엄중한 처벌을 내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판결문에 따르면 재판부는 피고인들의 죄질을 매우 불량하게 판단했습니다. 피고인들은 유명 연예인인 동생이 대중의 사랑과 신뢰를 통해 얻은 수익을 관리하는 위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사적으로 유용하여 자신들의 부를 축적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자금 추적 결과 횡령한 자금의 상당 부분이 피고인 부부 명의의 부동산 취득 등 개인 자산 형성에 쓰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재판부는 이러한 행위가 단순한 횡령을 넘어 가족 간의 신뢰를 무참히 배반한 것이며 우리 사회의 도덕적 해이를 불러일으키는 중대한 범죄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형량이 가중된 결정적인 요인은 피해 회복을 위한 노력이 전무했다는 점입니다. 이심에 이르기까지 피고인들은 피해자인 박수홍 씨에게 실질적인 피해 변제를 하지 않았으며 진정성 있는 사과조차 건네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가 지속적으로 엄벌을 탄원하고 있는 상황에서 재판부는 관용을 베풀 여지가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일반적인 통념상 항소심에서 형량이 늘어나면 위축되기 마련인데 친형 부부는 판결이 나온 지 불과 사흘 만인 지난 십이월 이십이일 변호인을 통해 대법원에 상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주말을 제외하면 사실상 판결 직후 즉각적인 대응을 한 셈입니다. 법조계 전문가들은 이러한 행동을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자들의 최후의 전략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피고인이 상고할 경우 불이익 변경 금지의 원칙이 적용되지는 않더라도 대법원은 형량 자체를 다시 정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형이 더 늘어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즉 상고가 기각되어 이심 판결이 확정되더라도 본전이며 만약 파기환송이라는 반전이 일어난다면 다시 한번 재판을 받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피고인 입장에서는 대법원까지 가서 시간을 벌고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붙잡아 보는 것이 유일한 선택지였을 것입니다. 최근 법원은 특별한 사유 없는 습관성 항소나 상고에 대해 엄격한 시선을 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상고를 강행한 것은 그만큼 절박하거나 혹은 전략적인 시간 끌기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렇다면 대법원에서 이번 판결이 뒤집힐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대법원의 역할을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대법원은 사실심이 아닌 법률심을 다루는 기관입니다. 즉, 일 심과 이 심에서 다투었던 돈을 횡령한 것이 사실인가 아닌가와 같은 사실관계를 다시 따지는 곳이 아닙니다. 대신 원심 판결 과정에서 법률 적용에 오류가 있었는지, 재판 절차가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는지 여부만을 심사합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양형부당, 즉 형량이 너무 무겁다는 주장은 대법원 상고에 적법한 이유로 받아들여지기 어렵습니다. 사형이나 무기징역 같은 극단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형량의 경중은 사실심인 일 심과 이 심 재판부의 고유 권한으로 존중받기 때문입니다. 만약 피고인 측이 단순히 형량이 너무 과하다는 이유만으로 상고했다면 대법원은 심리 자체를 하지 않고 상고를 기각하거나 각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법조계의 전반적인 시각 역시 대법원에서 결과가 바뀔 확률은 극히 낮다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항소심 판결 이후 일주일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박수홍 씨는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억울함을 호소하며 법적 투쟁을 이어왔고 결국 법원이 그의 손을 들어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왜 침묵하고 있을까요? 이를 두고 미디어 심리 전문가들은 몇 가지 다층적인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처뿐인 승리가 주는 비애감입니다. 법적으로는 승리했으나 그 대상이 평생을 믿고 의지했던 친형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친형이 실형을 선고받고 구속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은 피해자인 박수홍 씨에게도 뼈아픈 고통일 것입니다. 혈육의 배신을 법적으로 확인받는 과정에서 오는 인간적인 회의감과 슬픔이 그를 침묵하게 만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신중함입니다. 박수홍 씨는 지난 사 년간 감정적인 대응을 최대한 자제하고 철저하게 법의 판단을 기다려왔습니다. 아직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섣불리 입장을 표명하여 불필요한 논란을 만들지 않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그는 이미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일상을 회복해 나가고 있는 만큼 법적 절차가 완전히 마무리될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리는 쪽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일각에서는 이 침묵이 진정한 사과를 기다리는 마지막 호소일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친형 부부는 재판 내내 부모나 자녀에게는 미안함을 표현하면서도 정작 피해 당사자인 박수홍 씨에게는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박수홍 씨는 삼심까지 가는 이 지루한 공방 끝에서라도 형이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미안하다는 한마디를 건네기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금전적인 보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훼손된 신뢰에 대한 최소한의 참회일 테니까요. 대법원 판결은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서 언급했듯 법률적 쟁점만을 다루기 때문에 심리 속도가 빠를 것이며 원심이 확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형사재판이 마무리되면 이제 남은 것은 백억 원대 이상의 규모로 알려진 민사소송입니다. 그동안 민사재판은 형사재판의 결과를 기다리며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형사재판에서 피고인들의 횡령 혐의와 범죄 액수가 구체적으로 입증됨에 따라 민사소송 역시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 형사적 유죄 판결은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데 있어 결정적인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된 범죄, 그리고 그로 인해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길은 멀고도 험난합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은 가족이라도 범죄는 용납될 수 없다는 사법부의 엄중한 메시지를 사회에 던졌습니다. 박수홍 씨가 입은 금전적 정신적 피해가 법의 테두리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기를 바라며 끝까지 이 사건의 귀추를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